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그 목적하는 바를 유념할 때 목양의 책이라 말할 수 있어요. 양을 기른다는 뜻의 목양. 말 그대로 우리의 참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전파하시는 사역을 통해 잃어버린 양을 찾아 한 사람 한 사람 제자 삼아 가시지요. 그런 의미에서 구약 옛 언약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실 그 한 분, 구원자를 간절히 바라며 기다리게 하고, 신약 새 언약은 드디어 우리에게 찾아오신 우리 구주를 통해 인생들이 어떻게 회복되어 가는지 사건 사건들을 펼쳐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은 또 예수님의 회복치유 사역을 통해 어떤 인생이 회복될는지 무척 궁금하네요. 그럼 함께 오늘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의 본문 누가복음 17장 11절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라는 것을 말해주며 시작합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고 계세요. 이제 이 땅에서의 예수님 사역이 그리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까운 길 대신에 멀리 돌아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길을 선택하셨네요. 예수님이 선택하신 길이니 특별한 이유가 있으시겠지요? 그 사이길, 어떤 마을에 진입하시는데? 예수 선생님! 예수 선생님! 어디선가 예수님을 다급히 부르는 소리가 들려요. 그쪽을 향해 바라보시니 글쎄 10명이나 되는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서지 못하고 멀찍이 떨어져 큰 소리로 외치고 있어요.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 선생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 선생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저런, 너무도 간절한 외침이지요. 그런데 왜 저들이 그토록이나 간절한데도 예수님 가까이로 다가서지 못하고 일정한 거리를 두고 서 있는 것일까요? 그 시절 그들이 앓고 있는 한센병, 문둥병으로도 불리는 나병은요, 균의 침입으로 피부나 관절이 괴사하는 전염병인데요. 피부가 곪아 들어가도 감각을 느끼지 못해 그 위험이 더 컸습니다.
더욱 비참한 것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들이란 인식과 함께 사랑하는 가족들과 분리된 채 살아가야 했고 철저히 사회와 격리되었다는 점이지요. 만일 나병에 걸린 채로 사람들 가까이 다가서기라도 하면요. 돌을 던져 죽게 한다 해도 무방하게 여겨졌을 정도니 그 삶이 얼마나 처참한가요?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사이길에 그들이 있었던 것은 그 때문일 거예요. 갈릴리에도 사마리아에도 속하지 못하고 밖으로 내쳐진 신세요. 소외라는 단어에도 담지 못할 기막힌 처지에 저들이 서 있는 그 사이길을 오늘 주님이 지나가고 계시다는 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저들은 예수라는 분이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다는 그 소문에 기대어 자신들의 병을 고쳐달라 외치고 있는 것이에요. 그분이 진정 어떠한 분이신지를 아직 깨닫지는 못한 채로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세요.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이라. 당시에는 나병에 걸렸다 나은 사람은 제사장에게 그 몸을 보여 깨끗하다는 선언을 받고 정결례를 행해야만 사회로 복귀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때요? 저들의 병이 나은 것으로 보이나요? 여러분 보기에도 예수님 곁에 있는 제자들의 눈에도 또 저들 역시도 병의 위세는 여전하게만 보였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자마자 그 길로 바로 제사장에게로 향했다는 사실이에요. 여전한 병의 위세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마치 자신들이 깨끗해졌다는 것을 미리 당겨서 경험하고 있듯이 발을 내딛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는 히브리서의 말씀이 떠오르는군요. 얼마쯤 갔을까요? 갑자기 그들의 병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졌어요. 자신들을 올가매던 그 나병의 맹렬한 위세가 더 이상 느껴지질 않아요. 꽁꽁 싸매야 했던 붕대도 풀어보았겠죠. 그들을 올가매던 억압과 눌림이 풀리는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울긋불긋했던 피부에 새살이 돋우어지고 썩어 들어가던 살과 관절이 온전함을 입고 불덩이 같던 몸은 정상 체온을 찾고 어느새 무감각하기만 했던 저들이 감각을 느끼기 시작했지요. 그때 그들 속에서 한 큰 외침이 들려요. 오 하나님 영광을 받으소서. 오 주여 영광을 받으소서.
10사람 중 정확히 한 사람의 외침이었지요. 10사람 중 그 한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그리곤 그 한 사람이 제사장에게로 가던 그 길에서 돌아서서 예수님이 계신 곳을 향해 섰어요. 유턴. 그리고 걸어가기 시작해요. 예수님 그분께로요. 병나음의 기쁨에 취해 자신들의 병을 고치신 그분은 정작 떠올리지 못하고 있는 9명, 그들 사이로 그 한 사람이 걸어가기 시작해요. 아니, 그분을 향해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 한 사람이 9사람과는 저만치 멀어지며 예수님께로 점점 다가서고 있는데 9사람은 가던 길 그대로 제사장에게로 향합니다. 그래야만 일상을 빨리 되찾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야만 사랑하는 가족을 만나니까요. 그래야만 나병 걸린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엄연한 이름과 명예를 회복하고 한시라도 빨리 사회에 복귀할 수 있었을 테니까요. 우리 일상의 많은 이유와 제목들만큼이나 그들에게는 우리도 쉽게 납득할 만한 너무도 당연하게 여겨졌을 나름의 이유들이 있었겠지요. 그러나 단 한 사람이 그런 많은 이유를 제쳐두고 가던 길에서 돌아서서 가장 먼저 오직 예수님께로 달려간 것입니다. 유일한 그 한 사람이 드디어 예수님의 발 아래로 엎드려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사마리아. 그 시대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이 경건하지 못하다며 증오했었지요. 사실 나머지 9명은 유대인이었는데요. 나병에 걸려 자신들 역시 사회에서 내쳐진 신세가 되지 않았다면요. 이 사마리아인과 같이 있을 이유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 우월의식을 가졌던 유대인들이 아닌 이 한 사람, 사마리아인 혼자 예수님을 향해 달려와 경배를 올려드렸다는 사실은 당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이 말씀을 접한 우리에게 가르치는 바가 큽니다. 예수님은 물어보세요. 10사람이 다 깨끗하게 되지 않았느냐? 나머지 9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이 없단 말인가? 만일 예수님의 목적이 비단 그들의 병을 고치는 것이었다면 이런 물음을 던지지 않으셨을 거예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에 놓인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 궁극의 목적. 그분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 십자가를 지시기 전 한 사람이라도 더 그 삶을 온전히 회복시키기 원하셨던 거예요. 그 기회를 놓친 9명을 못내 아쉬워한 채 예수님이 그 돌아온 한 사람에게 말씀하세요. 일어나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는 병이 나은 것을 넘어 참 구원자와 만나는 놀라운 축복, 구원 백성이 됩니다. 그분의 다스림의 세계 속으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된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진정 고난의 축복이 되어지는 그 지점입니다. 10명의 나병 환자, 그들은 병 자체가 주는 고통을 넘어 사람들에게서, 사회에서 철저히 외면당하며 사랑하는 가족들과 분리된 채 극심한 절망 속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 어느 하나 기댈 수 없는 절망과 마주선 저들이었기에 희미하게 들려지는 소문마저 귀 기울여 들을 수 있었을 거예요. 예수라는 분이 못 고치는 병이 없다고 하더군. 아, 글쎄 나병도 고치셨다지. 자신을 부정해야 하는 처지, 돌을 맞아도 억울해할 수조차 없는 신세였기에 자신들을 이 삶에서 벗어나게 해줄 분이 누구실지 갈구하고 찾고 주목할 수 있었던 거예요. 고난의 문틈새로 새어 들어오는 빛을 갈망하게 된 셈이니 저들의 부르짖음은 축복된 삶을 향해 가는 기회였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받았을 때에 그것 외에 붙들 수 있는 그들 삶의 다른 어떤 이정표도 없었기에 오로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을 겁니다. 오직 그 길뿐이었기에 옆을 보지 않고 걸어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그 희망마저 아니라면 달리 살 길이 없기에 더욱 믿고 싶어졌겠지요. 그러기에 이 고난은 그들에게 믿음을 굳건히 할 수 있는 절실함이 되었습니다. 그런 절박함 속에 싹튼 믿음과 순종의 걸음을 보시고 주님은 그들의 억눌림을 풀어내세요. 그들은 자신들의 병이 나은 것에 오직 집중했겠지만 사실 그 시각 주님은 그들 몸의 병고침을 넘어 그들 영혼을 올가맨 멍에의 줄을 끌어내길 원하셨던 거예요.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그분이 펼쳐내시는 근원적 회복의 세계 속으로 초대하고자 하신 것이지요. 그들이 보고 느낄 수 있는 가시적인 병고침을 매개로 말이지요. 이미 그분을 통해 모든 묶임과 매임이 풀리는 진정한 해방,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었어요. 그 참 자유가 그들 앞에 성큼 다가섰어요. 하지만 그들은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에 마음이 온통 빼앗겨 자신들의 병에서 건져내신 바로 전 그분을 떠올리지 못해요. 그런 엄청난 치유를 경험하고서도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도무지 깨닫지 못합니다. 고난이 축복이 되어지는 바로 그 지점 코앞에서 그들은 인생의 참 구원자를 배울 기회를 상실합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 그가 돌아섭니다. 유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삶으로 걸어가기 시작합니다.
고침받은 몸으로 다시 세상을 한껏 누리기 위해 향하는 이들 그 사이를 거슬러 우리 구주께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곤 참 구원자 되시는 그분을 알아뵈고 그분 발 아래 엎드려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문틈새로 들어온 빛을 보고 문을 활짝 열어젖혀 온 가득 빛을 누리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세계 속으로 달려가는 바로 고난의 축복이 되어지는 그 지점입니다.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가르침이 있는 권위 있는 선생님으로 그저 귀로만 들어오던 그분을 이제는 구원자로 모시며 눈으로 직접 목도하는 은혜, 바로 고난의 축복이 되어지는 그 지점입니다. 인생의 전반이 회복되고 존재 자체가 새로워지는 구원 백성이 되는 순간, 이것이 바로 고난이 축복이 되어지는 그 지점입니다. 오늘 본문 나병 환자를 고친 사건 바로 뒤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나라는 어느 때 임하는지 묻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에 앞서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던 소리를 기억하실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분이 오실 길을 준비하라. 맞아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우리의 구원자 그분 자체이자 그분의 다스림의 세계를 뜻해요. 예수님께서는 거듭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전파하시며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당신 자신을 나타내 보이고 계세요. 받아들이고자 하는 제자들과 배척하려는 자들 사이에서 말이죠. 오늘 누가복음 17장 10명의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사건을 만나기 이전에 들려주신 누가복음 15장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아시지요? 아버지 집을 떠나면 실로 자유와 행복이 기다릴 줄만 알았던 둘째 아들이 모든 것을 탕진하고 결국 돼지 쥐엄 열매조차 먹지 못할 비참한 신세가 되고서야 아버지의 품과 아버지 집의 풍요로움을 떠올리게 되지요. 그 어떤 공급과 소망도 기대할 수 없는 핍절한 상태에 처해서야 아버지를, 아버지의 집을 떠올리는 둘째 아들의 곤핍한 모습이 바로 주님이 찾고 계신 잃어버린 양들의 처지, 곧 우리 인생들의 모습이며 10명의 나병 환자가 그토록 절실히 부르짖게 된 이유입니다. 하지만 그저 주저앉아 동경하고 후회하며 떠올리는 것만으로 어찌 그 고통이 축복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소망의 언덕을 올라 아버지 집을 향해 달려가야지요. 이미 내리쬐고 있는 그 빛을 향해서요. 그래요. 이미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달려오고 계셨어요. 아들의 곤핍한 상태를 아파하며 불쌍히 여기며 아들이 있는 곳으로 내리 달려와 주세요.
아들의 삶을 회복시키기 위해서요. 이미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를 준비해놓고 아들이 아버지 집을 떠올리기만을 그때까지 기다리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기까지 낮아지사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펼쳐놓으심이 바로 이와 같아요. 이것이 오늘의 말씀 속에서는 그분 앞에 엎드려져 그 삶의 우선이 완전히 찾아진 한 사람과 세상에서 누리는 삶의 여러 이유들로 구주께로 향하지 못한 나머지 9사람으로 대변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지만 각자의 믿음과 순종에 따라 그 나라를 누리는 것에는 상당한 차이가 있음을 보게 돼요. 결국 우리에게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 보여주시지만 그분의 다스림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허물과 죄로 죽어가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 당신 자신을 던져 모든 결박을 풀어내신 우리 구주의 그 은혜 속을 살아가면서도 그분께 대한 감사와 경배를 잃고 여전히 죄의 멍에를 맨 채 세상 그 어디쯤을 헤매고 있는 무감각한 인생이 혹 우리가 아닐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허덕임과 궁핍함만 벗어나면 금세 다시 각기 제 갈 길로 떠나는 모습 말이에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지키는 절기 사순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분의 행적을 따라 걸으며 그분이 지나시는 길, 마치 우연인 듯 만나주는 사람들을 보노라니 그 모든 걸음이 잃어버린 양을 찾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가르침이며 치유이며 선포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 자체이신 당신의 모든 말씀과 삶을 통해 믿음 약한 제자들을 끊임없이 목양하고 마음이 완악한 자들에게 완전히 다른 방식의 새로운 세계를 나타내셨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육적, 영적 나병에 걸린 무감각한 인생들의 모든 묶임과 매임을 풀어내시기 위해 이렇게 신실히도 걸어가고 계신 우리의 참 목자 예수님. 그분의 모든 걸음이 결국 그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는 그 자리, 예루살렘 십자가를 향하고 계셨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질고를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멍에의 줄을 끌어내시는 그분께로 달려가 그 발 아래 엎드릴 수만 있다면 이제 더 이상 귀로만 듣던 멀리 계신 주가 아닌 인생의 참 주인을 가까이 눈으로 배없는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고통스러운 시간, 그 사이길에 찾아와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것이 오늘 누가복음 17장 10명의 나병 환자 치유 사건을 통해 여러분들과 만나 뵙고 싶었던 우리의 참목자, 우리 구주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